p5 짧은 코딩입니다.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. 마우스가 원 내부에 있으면 빨간색, 외부에 있으면 녹색으로 변합니다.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. Draw에서 보시면 dist 함수를 사용해서 두 좌표의 거리를 측정합니다. 즉 xy 좌표, 엑스와이는 백오십, 백오십, 즉 캔버스의 중심 또는 원의 중심이 될 겁니다. 자, 이 지점에서 마우스 xy, 현재 마우스의 위치까지 거리를 측정해서 distance에 저장합니다. 만약 이 거리값이 이분의 d보다 작은 경우, d면 원의 지름을 의미합니다. 지름의 반이니까 반지름이죠. 원의 반지름보다 작은 경우, 즉 어, 엑스와이가 원의 중심이고 현재 마우스의 위치까지의 거리를 측정하는데 그 거리값이 원의 반지름보다 작은 경우, 즉 마우스가 원 내부에 있는 경우를 의미합니다. 그러면 빨간색. 만약에 마우스가 음, 원 외부에 있다면 그 거리값은 어, 반지름보다 커지겠죠. 그러면 else문이 실행되어서 녹색으로 변하게 됩니다.